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사해 보시죠. 행복한 추석 되세요.
행복한 추석 되세요. 행복한 추석 되세요.
네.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1994년에 개봉했던 영화 가운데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보셨습니까? 네, 본 분도 계시고 못 본 분도 계신데 팀 로빈스, 모건 프리먼 이러한 분들이 주인공으로 나온 영화입니다. 악독한 죄수들만 수용한다는 그 쇼생크라는 감옥에 주인공 앤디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거기에 들어간 이야기죠. 제가 참 감동 깊게 본 영화인데 그 영화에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이 주인공 앤디가 쇼생크라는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서 매일 숟가락으로, 우리가 밥 먹는 그 숟가락으로 자신의 방의 벽을 조금씩 조금씩 긁어서 구멍을 뚫고 이제 밖으로 탈출하는데 그 구멍 굴이 얼마나 되냐면 500야드나 되는 거리라고 합니다. 500야드면 거의 축구장 5개를 합쳐놓는 그러한 거리의 굴을 20년 동안, 네, 여러분 놀라지 않을 줄 저는 다 알고 있었어요. 20년 동안 매일 숟가락으로 굴을 500야드나 되는 거리의 굴을 뚫고 파고 또 파서 감옥에서 드디어 탈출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는 그 긴 터널을 빠져나와서 내리는 비를 맞으며 두 팔을 높이 하늘로 들고 그 순간 자유를 만끽하죠. 자유 속에 있는 한 사람의 모습을 감독이 굉장히 잘 그려냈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의 소원이 있다면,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자유함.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기록한 서신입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이 바울의 상황을 염두에 두시고 제가 다시 한번 본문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가 간절히 기대하며 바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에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과 같이 지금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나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아멘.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내가 간절히 기대하며 바라는 것은 이라는 말로 이렇게 시작했을 때 그 뒤에 이어질 말은 어떠한 내용이어야 하겠습니까? 감옥에 갇힌 사람이 바라는 것은 했을 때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바랄 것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나가고 싶다. 이게 정상적인 반응 아닙니까? 쇼생크 탈출의 앤디처럼 숟가락으로 벽을 긁어서라도 나가고 싶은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간절히 기대하며 바라는 것은 그가 감옥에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살든지 죽든지 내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뒤에 더 놀라운 말을 하는데 잘 들어보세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죽는 것이 유익합니까? 인간에게 죽음은 두려운 것입니다. 아무도 죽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죽음은 자신이 갖고 있었던 것을 다 잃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족, 내 사랑하는 가족, 또 내가 지금까지 이뤄놓았던 부와 명예들, 또 내가 앞으로 꿈꿔왔던 자신의 꿈과 비전들, 자신이 지금까지 모든 힘을 다해서 이뤄놓은 것들, 소유한 것들이 죽으면 다 없어지기 때문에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지금은 죽고 싶지 않습니다. 이번 주에 호수가 막 걷기를 시작해서 얼마나 이쁜데 이걸 못 보고 죽는다니. 이걸 죽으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에게 죽음은 왜 유익합니까? 죽으면 다 사라져버리는데 도대체 뭐가 유익하다는 것입니까? 영어 성경에서는 죽는 것이 유익함이라 라는 이 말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To die is gain. To die is gain. 번역하면 죽는 것이 얻는 것입니다. 죽는 것이 얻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상하게도 바울은 죽음을 잃는 것으로 보지 않고 사라지는 것으로 보지 않고 무언가를 얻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에게 죽음은 잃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으로 그는 얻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더 소중하게 여기고 죽음으로 얻게 되는 그것을 더 가치 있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니 오히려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이유, 바울이 죽음으로 얻게 되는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시 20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본문 20절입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바울이 간절히 기대하며 바라는 것은 자신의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바람은 지금의 그 감옥에 갇힌 힘든 상황을 변화시켜 달라거나 앞으로 그의 앞날을 장밋빛 인생으로 보장해 주세요 하는 그러한 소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을 통해서 존귀케 되는 것, 이것이 바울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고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바울의 고백이 우리를 부끄럽게 만드는 까닭은 오늘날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이 너무도 나 중심으로 이 땅에서 잘 먹고 이 땅에서 잘 입고 잘 사는 것에 우리의 목적이 초점이 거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너무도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이 이러한 우리의 삶의 목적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존귀케 되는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는 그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존귀케 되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존귀케 되는, 내가 높임을 받고 내가 가치 있게 여겨지는 그 자리로 우리는 날마다 나아가고자 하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다 내가 존귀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신앙생활도 내 존귀함을 이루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이 힘든 상황을 하나님 좀 바꿔주세요. 내 앞길에 장밋빛 인생을 좀 열어주세요. 내가 존귀하게 되는 그 자리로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마치 내 기도를 들어주는 종처럼, 하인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내 삶의 목적을 위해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럼 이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물 떠놓고 자신의 필요를 위해 기도했던 그러한 세상의 종교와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내가 존귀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오직 그분만이 존귀하게 되는 그 지향점을 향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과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그곳을 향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존귀하게 됩니까? 그럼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면 예수님이 존귀케 되어집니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예수님이 존귀케 될까요? 우리가 이 땅에서 성실하게 살면, 좋은 아빠, 좋은 남편으로 살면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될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볼 단어가 있는데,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바울은 어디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내 몸에서. 다시요. 어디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진다고요? 내 몸에서. 여기서 사용되어진 몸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소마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지난 수예배 때 자세한 설명을 드렸으니까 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소마는 구약에서 바사르라는 히브리어와 동일한 단어로 우리의 육체를 가리킵니다. 인간의 육체가 소마예요. 근데 어떠한 상태냐면 하나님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기 전에 그 육체가 소마입니다. 생명이 없는 몸뚱아리, 그냥 몸뚱아리가 소마예요. 그저 생명이 없고 죽은 흙과 같은 존재가 소마입니다. 바울은 내 몸에서 죽은 흙과 같은 존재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의 그 자신의 높은 학식 속에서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살았던 그 학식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 자신의 혈통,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베냐민 지파요 그 자랑할 만한 혈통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율법을 열심히 공부하고 지켰던 자신의 행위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의지나 자신의 꿈과 비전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을 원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오직 죽은 흙과 같은 자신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소원했습니다. 마치 바울 자신이 죽은 것처럼, 자신은 마치 이 땅에 없는 것처럼 다 죽은 흙과 같은 내 몸, 이 소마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열심을 내고 노력을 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살아보셨잖아요. 오늘까지 열심히 살아오셨잖아요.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어지던가요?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시던가요? 죄인인 인간은 결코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내 힘이나 노력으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그리스도가 나의 몸을 통해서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까? 내가 죽었습니다 하는 그 신앙의 고백 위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치 내가 죽은 흙과 같은 존재로 여겨질 때 내 능력도 내 지식도 내 의지나 생각도 나의 착한 행실도 내 비전도 죽은 것으로 부인되어질 때, 결국 나라는 이 존재 자체가 완전히 부인되어질 때, 그래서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 고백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죽어야 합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해 보세요. 오늘도 죽읍시다. 우리는 매일 죽어야 합니다. 매일 자기를 부인해야 하고요. 우리의 병든 자아가 매일 십자가 앞에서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우리에게 매일 이렇게 속삭이죠. 죽지 말고 살아서 하나님처럼 되라고 합니다. 너의 힘으로 살아. 너의 힘으로 살아봐. 너의 인생은 주인은 너다. 그것이 선악과입니다. 여러분 속지 말아야 합니다. 죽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닙니다. 죽는 것이 얻는 것입니다. 죽는 것이 유익한 것입니다. 내가 죽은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죽은 흙과 같은 가치 없는 내 몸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삶의 원칙이에요. 내가 죽고 누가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짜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내가 사는 거라니까요. 기독교는 죽음으로 생명을 얻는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처럼 이것이 믿음 안에 사는 자의 모습입니다.
한국 독립영화 가운데 40만이 넘은 관객이 본 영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에 사랑 신드롬을 일으킨 영화 울지마 톤즈입니다. 아프리카 수단의 톤즈라는 한 마을에서 그들의 아버지로 불려졌던 고 이태석 신부님의 이야기입니다. KBS의 감독이 잘 그 아프리카 수단까지 가서 영상을 아주 아름답게 아주 눈물나게 감동적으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영화가 제 머릿속에서 떠올려진 것은 죽음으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삶이 무엇인지를 이 로만 카톨릭의 이태석 신부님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지금 카톨릭의 구원이 있냐 없느냐 그러한 교리적인 문제를 떠나서 이분의 삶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존귀하게 되는 삶을 위해서만 살았던 저를 너무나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의대를 졸업하고 카톨릭 신학대학을 거쳐서 사제가 되었습니다. 49살이라는 그 젊은 나이에 죽는 날까지 아프리카 수단만을 섬기다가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프리카 수단에서 살면서 2년 3년의 건강 진단을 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것 말고는 완전히 전 삶을 다 아프리카에서 사셨던 분입니다. 영상을 보니까 그분은 한센병 환자들, 도저히 밥을 같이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보이는 한센병 환자들의 유일한 친구였고 그 톤즈라는 그 도시 전체의 유일한 의사였습니다. 하루에 진료하는 사람의 숫자가 300명 이상의 환자를 그분이 돌봤습니다. 아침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아프리카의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섭씨 40도가 넘고 50도에 가까이 이르는 그 더위와 말라리아 모기가 가득한 그곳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그들을 섬겼습니다. 의료행위만 한 것이 아니라 그 교육시설이 없는 그 톤즈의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지어주고 공부를 가르치고 아이들에게 악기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신부님이 굉장히 또 노래도 잘하시고 악기도 잘 다루시더라고요. 이태석 신부님이 마지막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그분은 이미 말기 암 환자였습니다. 그런데도 수단에 가요. 또 수단에 가는 거예요. 그 상태로 수단의 아이들을 위해서 미니 콘서트를 하시더라고요. 암 선고받고 3개월도 못 산다는데 얼굴 한번 찡그리지 않고 해맑게 웃으면서 그 아이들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색소폰을 연주하면서 그 아이들에게 콘서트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분이 얼마나 톤즈를 사랑했는지 환자들이 늦은 밤에 그 신부님의 방의 문을 두들겼을 때 이분은 인상을 쓰고 나오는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새벽에도 문을 두들겨도 문을 두 번 두들기기 전에 다 나올 정도로 그만큼 톤즈를 사랑했습니다. 암 투병 중에도, 이제 한국에서 암 투병 마지막 순간에도 죽는 날까지 아이들이 날 기다릴 텐데, 아이들이 날 기다릴 텐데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죽으셨어요. 이태석 신부님이 죽어서 그 죽음의 소식이 수단이라는 그 나라에 들려졌을 때 그 톤즈 전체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톤즈의 남자들은 키가 2m 가까이 되는 용사들입니다. 틴카족, 딩카족. 그들은 눈물을 흘리는 것을 남자의 큰 수치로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죽어도 용사기 때문에, 수치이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 않는 그 딩카족 남자들이 이태석 신부님의 영정사진이 앞에 나타나자마자 그 검은 눈에서 눈물을 펑펑 흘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울고 있는 아이에게 졸리 신부님, 이태석 신부님의 그 영어 이름인 것 같아요. 졸리 신부님이 보고 싶냐고 물으니까 그 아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도 그분이 믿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곧 나도 신부님이 계시는 그곳으로 가서 신부님을 만날 것입니다. 이태석 신부님이 가르친 아이들이 악기로 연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이들이 연주한 곡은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아이들의 눈에 마치 이태석 신부님이 들어있는 것처럼 저에게 보였습니다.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제 안에 벅찬 감동과 눈물이 가득했는데 그 이유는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모습을 그 장면을 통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를 잘 보십시오. 내가 살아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존귀케 할 수 없습니다. 죽음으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입니다. 나라는 자아가 죽어지고 나라는 자아가 비어지고 부인되어질 때, 십자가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고백되어질 때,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 의존적 삶으로 살아가며 그분만 바라보고 살 때 그 자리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살고 계십니까? 여전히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잘 먹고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이 삶의 자리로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신 그 원형의 모습으로 우리 돌아갑시다. 그것은 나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우리들의 고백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그 지향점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지금 이끌고 가고 계세요. 우리는 그곳으로 반드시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매일 나의 죽음을 선포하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죽는 것이 얻는 것입니다. 죽는 것이 유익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이 강함 되십니다. 이게 바울신학의 백미 아닙니까? 내가 죽을 때 주님이 사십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약할 때 강함 되십니다. 여러분이 죽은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